야, 찍고 계신가요?
네.
안녕하세요. 먼저 이 미키부터 풀어보겠습니다. 귀여운 편지와 이게 뭘까요?
목소리 자체 음성 변조하시는 겁니까?
내가 이런 거 잘 못 뜯어가지고. 도와줘보세요.
금쪽이네요.
죄송해요. 이야. 야!
열어보세요.
아! 뭐게?
몰라, 커?
아! 어떻게 알았어? 아!
맞나?
너무 예뻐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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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! 물고기? 너무 귀여워.
우와, 신기하다.
살짝 인어공주 나올 것 같은 인어공주 친구.
귀엽다.
님 얼굴이 나와도 돼요?
네, 제 얼굴이니까. 그 다음은 이 귀여운 포장을 풀어보겠습니다. 아까워서 못 풀겠어.
바꿔 바꿔 뜯어야
<laughs>
비명, 비명을 왜 지릅니까 도대체?
돼.
너무 귀여워서.
음.
뭘게요?
접시? 시계?
어떻게 알았어?
어머, 귀여워.
어때요?
승민이 혼자 잘 차려 먹던데.
맞아.
그래가지고
이거는 혹시 세팅 머그컵?
바꿔 뜯어.
<laughs> 진짜 귀여운데?
술잔입니다.
인스타.
너 술 먹잖아.
마시는 척 한번 해주세요.
이거는 이제 개바리의 선물. 이게 뭐야?
뭐지?
파우치.
어?
어? 어? 저거?
어?
음, 맞음, 맞음.
헉, 세트 세트. 아니, 어?
어? 물고기. 개 귀엽다.
물고기.
통했다.
그 엽서야? 귀엽다.
몰라, 들어있더라.
방에 붙여, 방에 붙여.
귀여워. 이건 뭐야?
그거 핸드크림.
오. 냄새 맡아봐도 되나요?
자몽향이라던데요? 귀엽죠?
오, 자몽?
뭔 향인진 저도 몰라요.
응, 어? 자몽, 자몽향인데 그 왜 산티는 달, 달달구리한 향, 그런 향은 아니네? 되게 뭐라 해야지?
뭐죠?
끝?
아, 끝이에요?
네.
어, 까보세요.
맞춰보. 아, 나 안다.
텀블러. 귀여워서 사.
열어봐, 열어봐. 오. 너무 귀여워. 네 대학원 생활, 대학원에서 쓰면 되겠다.
편하겠다. 헐, 귀엽다.
<laughs> 네 대학원에서 쓰면 되겠다. 귀여워.
귀여워.
잘 쓸 것 같아. 예쁘다.
저 편지 브로치.
그 다음. 자, 쓰레기, 쓰레기 처리해, 쓰레기. 다이소, 다이소 가야 다이소.
진짜?
음.
너무 아름다워.
차량용 방향.
향은 무슨 향이에요?
제일 인기 많은 향 두 가지예요.
이미 냄새가 나는데?
맞아. 박스 뜯으니까 냄새 볼폴 나더라.
오, 어, 세다. 어, 예쁘다.
지금 딱 써야겠다.
예쁘다.
어, 이거 둘 다 좋다.
어.
무난한 듯 둘 다.
너네 종이가방 피, 필요하면 내가 챙겨가.
왜 이렇게 많아?
잘 나왔다.
귀여워.
귀엽지? 아니, 그 밑에 있는 게 니랑 똑같이 생겼다 아니야? 어때? 둘 똑같이 생겼다 아니야?
곰돌이?
둘이 세트야.
아니, 볼따구가 미쳤네.
귀엽다. 잘 쓸게.
뷰티풀.
핫핑샤.
귀염. 오, 무서워.
자, 부어.
옆으로 부를까?
응.
옆에서 누가 뭐 빼는데요?
<laughs> 덜거덕 덜거덕. 맛있겠다.
옆에 있는 친구들 가족들하고 하이파이브를 함께 해줘. 하다 갔는데.
그래도 좀 했어. 그래도 좀 했으니까. 그리고 지은 것도 그 어디더라, 대우건설 거기에 거기서 지었다 하더라고.
이거 뭐야? 파스타 그거지?
네, 푸실리.
냠냠. 야, 맛있겠다. 이 그림 오랜만이다.
그니까.
어, 그니까. 오셨다. 거짓말 하지 마. 님 나오실래요?
뭐 이게 늘어나는 것 같네.
<laughs> 목이 물렸잖아, 그 늘어진 곳에.
아.
솔직히 아, 솔직히 백만 원 너무 부담되긴 한데 뭐 돌아오겠지? 돌아오겠지? 이랬는데 다음 우리 생일날 승민이 손절치고 이러면 그럴 수도 있어.
갑시다. 언니 어제 야구 너무 오래 한 거 아니야, 근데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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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쏠까? 편의점 달렸.
아니요.
에?
언니 배 안 고프지?
소민아. 아, 쫄, 쫄 굶으려고 작정했나? 너, 나, 오천 원 너무 감질맛 나지 않아?
언니도 이거 해줘.
응?
과거가 완성된 순간 한 번 더.
보이네. 난 두산도 좋아해.
산이 승엽 있잖아.
맞아. 승려.
귀여워. 어, 어, 잡았다, 잡았다. 아, 나 초점이 안 맞는다. 잡았는데. 어, 됐다, 됐다.
네, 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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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그냥 통보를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
네. 오. 우와, 삼성 라이온.
다음 타자 삼 번 베이스맨 김재철.
때문인 거.
아니 그리고 성현이 왜 안 잡아줬냐고. 그거 아웃 아닌데.
아, 심판 때문인 거. 심판 때문에 나왔어.
아우. 어 뭐지? 나 볼에 벌레 있는데? <laughs>
진짜 그럼 벌레 빼.
아니 어제 느낌 하나도 없었어.
그러니까. 죽기 죽. 아니, 최강이야.
오늘도 졌네. 아니야 최고 이건 올릴 거니까 최고.
응, 맞아.
다음에 또 잘할 수 있을 거예요. <laughs> 어.
다음 언젠데? 내년.
근데 내년 좀 잘할지 잘할 것 같지 않나 내년에는.
내년에 단장 바뀌면 그래도.
과연 케이티는
아, 어,
이길까? 와 야구 끝나고 야구 보면서 처음 봄.
아, 진짜. 이제 좀 이기자.
이기자 이기자. 결국 케이티와 삼성 모두가 졌습니다.
왜 이렇게 좋아해?
<laughs> 뭐가?
바퀴 한번 날릴까?
잘, <laughs> 잘가.
어디서 나와?
개부럽다 진심.
어, 나도 저기 집 케이티도 근데 사실 그렇게 오래 생기는 거 아니었어.
응. 토순이 오늘 목욕하는 날.
카드는
토순이랑 땡코랑.
어, 이거 충전 카드다.
어 땡코랑 얘 이름 뭐였지? 핑코 아닌데? 어 얘 이름 뭐였지? 핑키 핑키. 핑키도 같이.
무슨 카드, 야, 여기 전동 카드네. 음, 이게 몇 킬로짜리고 이십삼 킬로, 삼십삼 킬로, 삼십삼 킬로 넣어야 된다. 일단 넣어라.
응.
현금
꾸역꾸역 들어갔다 그래도. 동전 얼마야 이거? 잘 씻고. 됐다. 으, 토순이 잘 씻고 와.
세제는 왜 안 넣어도 되나?
어이구, 토순이 어디 갔어? 그다음
건조는 얼마나 하는겨?
동전 넣고.
열 번 오천 원이가 우리 오천 원 들어갔나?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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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너무.
브이로그 그래도 계속 그래도 약간 뭐 꾸준히 찍는 것 같기면 같으면서 약간 안 찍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다.
아, 브이로그 일단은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.
우리 짱구 사진 내가 거기 씀.
어. 월슨. 근데 이 비주얼이 맞나?
이거를 안으로 넣자.
치즈가 녹아야 되는 거 아닌가?
이 치즈를.
아, 좋아, 좋아.
그건 너 맞지?
근데 저분이 삼, 사 분 뒤에 끄.
브이로그 찍는 게 개웃김.
형님 다시 브이로그 찍잖아요.
아, 진짜?
네. 니 왜 안 해?
나? 아, 나 태국 갔다 온 거 뭐 영상 만든 건 있는데 아직 안 했음.
올려줘. 아, 다 귀엽게 나왔는데?
일단 첫 번째 거 무난한 거 하나 하고.
음.
똑같이?
꽃받침? 난 좋아. 눌러.
오케이.
아니, 어딨어, 배구. 찍고 싶은데. 임동혁만 있었으면 찍었을 것 같은데. 음... 음... 우, 돈 아깝다. 어, 엔시티 팬이 모르는 거 아니야?
니 그거 내 사이즈.
우와. 맛있겠다. 뭐 먹을래, 지민? 이거, 이거가 지민이가 구성해가는 거. 티라미수? 고고고. 내장이용. 못 참아, 마. 맞지?
어. 먹고 가용.
먹고 가요. <laughs> 엥? 니 있나?
어, 오케이.
어, 번호 노출 모자이크 해드릴게요. <laughs> 와, 자리가 없어 열로 안 돼. 야, 근데 생각보다 잘 보인다, 아니야?
그니까 좋은데?
좋은데? 가자. 조심하세요. 클릭. 좀 큰 거 어때? 아, 좋아. 다음. 두 장. 왜 이렇게 바쁘지?
그니까. <laughs> 엄청 여유롭게 와가지고.
이상하다.
지금 시간 두 시간 남았는데.
이거 주 바로 찾았는데?
<laughs> 귀여워. 어떡해.
갑시다. 오늘 바쁜 일정. 아, 근데 시원해서 다행이다. 아, <laughs> 대박, 살짝 대박. かっこいいかっこいい.
얘 생각보다 무거워.
어, 진짜?
엄청 가벼울 줄 알았는데.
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굳이. <laughs> かっこいいかっこいい. 어, かっこいい. 저희 피자 사러 가고 있는 거죠?
부산 농협창고 앞입니다.
This stop is World Cup three Junction.
어. 예송이가 다 들고 와. 알았지?
어머이, 어머 すぎる.
어, 어머, 돈키호테에서.
어머 그날? 어머 그날?
아, 어머 그날, 어머 그날.
다운, 다운. 야, 너가 해봐, 너가 해봐.
어머 그날, 어머 그날.
오늘 양키가.
야, 그렇게 아, 하지 않았거든? 바로 바로.
보통 우리 전철 타면은 거의
네. 있습니다. 이야, 이거를 챙겨 오셨네요. 와, 야, 이거.
야, 아니 참 좀 심하다.
본 적 있는데 두 번째예요.
진심?
아, 나도
그 안에만.
레나 이뻐. 아, 귀여워.
이거 이거 귀엽다, 어떡해.
아, 이게 너무 귀여워.
표정이 너무 궁금해 지금.
박수 부탁드립니다.
아빠 화이팅!
여기 혹시 좋은 냄새가 나는 소개팅 좀
네. 저기 있죠. 주세요, 주세요.
네,
드셔도 돼요.
브이로그 찍는 거 아니에요?
네. 자연스럽게 행동하세요.
아, 네.
<laughs> 왜 웃어요? <laughs> 저 위에 꽂아 꽂아. 정수리? 어. 이뻐 이뻐 귀여워.
하지마.
아, 아니.
아, 미안, 눈물 잘 안 나온다 나. 눈물 없는 사람이라서. 아, 나 이런 거 처음 받아봐서 약간. 와. 잠시만, 아, 눈물이 나야 되는데.
매니저님 초 부르셔야 돼요. 초.
부르는데?
네. 이거 우리 쪽으로 보이게.
응.
이, 아니, 아, 네네.
봅니다.
네.
어, 진짜 너무 다 눈물 지금 어디로 짜내주세요. 감독.
자.
야, 왜 이렇게
뭐야, 왜 귀여워? 뭐야, 뭐야? 이거 얼마 주고 샀어?
오백만 원.
구백만 원? 부자다.
오천 원 주고 샀대.
오천 원? 왜, 왜 비웃어?
아, 너무 귀여워가지고.
아, 브이로그 해야 된단 말이에요.
나 출연시켜줘요?
당연하죠.
얼굴 안 나오는 거야?
얼굴 안 나오게. 왜냐면 저작권, 저작권? 인권이 있으니까.
사생활 침해? 아, 오케이.
어. 야, 나 내일 다시 했음.
어, 왜?
아, 다시 한 게 아니라 다 예약해놨음.
어, 진짜? 어, 볶음밥 있어?
좋아.
아, 이것도 그건가요?
네.
열심히 하, 열심히 하네요?
<laughs> 열심히 한 애가 너무 웃긴다.
열심히 좀.
원래 이런 거, 이런 거 줬었나?
어?
원래 이런 거 줬었나?
모르겠어.
그게 있었지?
여기 있던데?
누가 놔두고 간 거 아니야?
야,
네? 왜냐면 그 얘기 들어가면 되거든.
그거야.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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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
어이가 없어. 나. 개 충격적이다. 오이 같아 보이나?
헐,
와, 레전드.
아니면 저쪽으로 가서 그 뭐지?
감사합니다.
응, 그거 나오구나.
다 먹었다. 응, good.
생각보다 많이 받았더라. 미쳤음. 행님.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니시는 다 쓰세요? 어머 어머 어머. 어머 어머 어머. 어머. 대단합니다. 보보상 인정합니다.
감사해요.
이게 되게 필감 좋았던 거 아닌가?
맞아 맞아.
따라 사야지.
아, 그.
우리의 추억.
아, 다시 다시 다시.
<laughs> 우리의
추억 한 칸.
아야, 찍히고 있어.
어, 이겨내 빨리 해.
우리의
추억 한 칸. 브이로그인가요?
네. 브이로그인데 이걸로 하면 완전 하지 다 깨질걸?
어,
카카카카카카. 우리 이 층 같은 구역이 얼마만인지.
그니까. 아니, 같이 근무 서는 것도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.
맞아요. 맞아요. 너 쌍꺼풀 좋겠다? 우리 수족관 데이트도 하기로 해가지고. 찍어보고. 일로 일로 일로. 우리 이제 마지막에 찍을 수 있다고. <laughs> 이 영상이야. 뭐야, 신기하다. 초점 하나도 안 잡히고. 어야.
응.
진짜 소름 끼침.
이게 우리 얼굴 나옴.
<laughs> 네 얼굴만 나와. <laughs> 우와 우와 우와.
야, 이거, 야, 이거를 인스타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네 얼굴 나온다.
아, 올라오는 거.
아, 안 나온다, 안 나온다.